안녕하십니까, 너구리 천사 팀입니다. 영상을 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자, 오늘은 맛있는 먹방 보여주는 무료 영상 아닙니다. 오늘은 자, 오늘 제가 저번에 찍은 영상이 있거든요. 영상이 바로 방수 테스트 영상인데요. 제가 저번에도 방수 테스트 영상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이번에도 이 편 방수 테스트 영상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여주는 영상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순서대로 갈게요. 첫 번째는 에이 오십, 두 번째는 에스 구, 세 번째는 에스 텐 파이브지, 그 네 번째는 에스 트웬티 울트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에스 이십일 울트라, 이렇게 순서대로 유튜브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큐! 네, 물 받은 이유는, 자, 드디어 갤럭시 에이 오십 방수 미지용인데 방수 테스트 한번 성공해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오! 자, 물 담궜고요. 자, 담궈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네, 담궜는데 터치 앱도 안 되고, 자, 꺼내서 한번 해볼게요. 네, 꺼내서, 오, 터치 됩니다. 네, 터치 되죠? 꺼내서 하니까 방수 되네요. 보셨죠? 자, 담궈서 해볼, 다시 해볼게요. 네, 터치 안 되고요. 담궜는데 터치가 안 되고, 네, 앱도 안 되고, 네, 문자 해, 해, 해본데 문자도 앱도 안 들어가지고, 연락처도 안 들어가지고, 유튜브도 안 들어가지네요. 자, 꺼내서 다시 해볼게요. 네, 어, 꺼내서 해보니까, 어, 꺼내서 해보니까 터치 그나마 조금 되네요. 자, 유튜브도, 어, 유튜브도 되네. 이야, 방수 테스트 성공했다.
음, 음.
오케이. 네, 자, 물, 물 받은 이유는 이제, 자, 이번에 동아리 에스 구를 방수 테스트 한번 성공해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자, 담궜습니다. 자, 근데 패턴은 모릅니다. 아, 패턴은, 아, 패, 패턴 뿌인데 안 되, 안 되네요. 자, 꺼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어, 어, 아, 왼쪽이야?
그 빅스비야. <laughs> 왼쪽이야. 반대쪽이야. 어.
아하. 자, 오, 오, 됩니다. 자, 오, <laughs> 움직입니다. 잘 움직이네요. 네, 잘 움직이고, 담궈서 한번 해볼게요. 어, 어, 안 됩니다.
안 움직여.
네, 터치해도 안 되고요. 어, 어, 뭐지? 어, 뭐지?
옆쪽에 꿈 났어.
어, 어, 네, 터치 해봤는데 터치도 안 되고 꺼내서 한번 해볼게요. 자, 네이버. 어, 뭐지? <laughs> 어, 네이버.
네이버.
어, 네이버 좀 들어가집니다. 오. 자, 방수, 여기 뭐 안 떴나요, 여기? 여기 안 떴나?
안 뜨던데?
어, 아직 안 떴네. <laughs> 아직 괜찮은 것 같은데. 어, 터치는, 어, 터치 좀 된 것 같기도 하고. 담궈서 해본데 터치가 안 되더네. 야, 담궈서 해보니까 터치도 안 되고, 꺼내서만 하니까 터치만 되고.
야, 그래도 이 정도 하면, 하면 되겠나?
응.
네, 방수 테스트 성공. 네, 갤럭시 에스텐 파이브지 친구 걸 한번 방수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떨리는 마음으로 쓰리, 투, 원. <laughs> 자, 담갔습니다. 자, 터치 되나 한번 해볼게요. 꺼내는데 터치 해볼게요. 어? 되, 되나? <laughs> 아, 그래프 안 되는데? 야, 지문인식이나 모르겠는데? 지문인식 모르는데? 안 되는데? 그래프 안 되고, 담궈서 한번 해볼까? 어, 안 되고요. 담궈서 해봤는데 안 되고. 근데 안 되는데? 어, 패턴 된다. 근데 패턴이 잘 안 되는데? <laughs> 물 담궈서 그런가? 패턴 안 되는데? 잘 안 되는데?
되긴 한데.
패턴 좀 풀어볼래?
뭐야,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잠깐.
<laughs> 어, 됐어, 됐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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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동 되나 한번 보자요. 오, 오, 되고요. 네. <laughs> 오, 그리프도 되고, 터치 되나? 오, 터치. 자, 오, 터치도 되고. <laughs> 담궈서 한번 해볼게요. 담궈 가지고. 어, 담궜는데 터치가 안 돼요. 근데 담궜는데 얘 지 맘대로 막, 뭐, 뭐라 해야 되노?
터치.
얘 지 맘대로 왔, 왔다 갔다 그러는데? 어? 꺼냈는데 터치가 인식이 이상한데? 이게 왜 정신이 이상해졌는데? 아무튼 방수, 방수 테스트 성공했는데? 폰이 고장은 안 났는데?
응.
일단은 여기까지. 이 물 받은 이유는, 자, 맹인이 쓰던, 네, 여기 에스 이십 울트라 한번 방수 테스트 한번 성공해 보겠습니다. 자, 자, 맹인이님, 자, 담궈 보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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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한번 담가보겠습니다. 와, 음, 음,
네, 담궈 가지고 터치 되나 해보세요. 한번. 안 되죠? 한 꺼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한번 꺼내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예, 카메라 보고, 카메라 보고 해보세요. 어, 지문인식이 안 되네요. 어, 안 되네. 터치 한번 해봐요. 켜보세요, 한번. 지문이 한번 해보세요.
터치가 잘 안 되네요.
어, 지문인식이 안 되네요. 아, 이거 어떡하죠? 그럼 패턴 해봐요, 패턴. 오, 패턴 되네요.
음, 저 터치도 잘 되네요.
네. 오, 오, 터치 되네요.
음, 터치도 잘 되고,
오, 오, 잘 되고요. 담궈서 한번 터, 한번 해봐요. 어, 안 되네요.
음,
꺼내서 해보니까 될 것 같은데. 해봐, 해보세요. 카메라 보고. 오, 꺼내서 해보니까, 오, 되네. 오, 근데 폰은 고장 안 났어요.
음, 음, 음,
그쵸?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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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휴대폰!
이거 혹시 방수 뭐, 뭐 안 떴나 여기? 방수 여기 여기?
음,
아직 안 떴는 것 같은데?
음, 어.
안 그래? 어, 지문인식이 안 되고.
아, 지문인식이
패턴 해봐요, 패턴. 지문, 지문인식 안 되면 패턴은 되네.
음, 패턴인데.
어, 여기 혹시 물 감지 안 떴나 여기? 어, 아직, 아직까지 물 감지 안 떴어요 여기.
응.
그쵸? 여기 물 감지 여기 안 떴어요. 여기, 여기 보시면요.
아직 안
네, 안 떴네요. 그래서 폰 고장 안 났네.
음.
한번 줘봐요. <laughs> 폰 고장 안 나면. <laughs> 재밌죠?
음.
어, 이제 그만할까요?
그만합시다.
네, 그만합시다.
여기.
종료.
끝.
네, 끝이요. 이번에는 자, 이제 물 받은 이유는 자, 드디어 에스 이십일 울트라 <laughs> 에스 이십일 울트라 방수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자, 그럼 갑니다. 삼, 이, 일, 퐁당. <laughs> 자, 담궈 가지고 한번 켜보겠습니다. 전원을. 자, 켰고요. 자, 담궈서 해보는데 어, 풀지는 못하네요. 그럼 꺼내서 한번 풀겠습니다. 어, 어, 안 되네요. 어, 되나요?
그, 그거 필름 때문입니다만.
아, 필름 때문에 그런 것 같다. 어, 됐습니다. 어, 참, 이것도 V인가요?
어.
어, 자, 열었습니다.
색깔 똑같음.
어, 그렇구나. 다 터치, 오, 되네요. 다 터치 됩니다. 다.
케이스가 필름 때문에 터치 잘 안 될걸.
아, 그러네.
<laughs> 어, 네가 사준 필름 때문에.
어, 터치. 어, 담궈서 해볼까요? 어, 네, 담궈서 앱을 들어가 봤는데 터치 안 되고요. 꺼내서 해보는데, 꺼내서 해보겠습니다. 자, 오, 갤러리 들어가지고 <laughs> 자, 카메라도 한번 보겠습니다. 오, 카메라도 오케이, 좋고요. <laughs> 어, 근데 <laughs> 어, 터치 조금 느리긴 하지만 터, 그래도 터치 좀 되네요. 자, 오, 터치 되고요. <laughs> 참, 어, 잘못 눌렀네요. 자, 담궈 가지고 이렇게, 네, 터치도 안 되고 담궈서, 네, 물, 아, 꺼내서 해보니까 터치되고 이런 식으로. 네, 어, 좀 느리지만은 그 터치 좀 되긴 되네요. 자, 그러면 방수 테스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방수 테스트 성공. 네,
영상 잘 보셨습니까? 어떠셨나요? 방수 영상, 방수 테스트 영상 어떠셨나요? 아, 역시 대박이죠. 원래 에이 오십이 방수 미지원인데 결국 방수 성, 성공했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맛있는 먹방, 아니 보여주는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럼 바이바이.